안녕하세요. Factory Son의 손조한입니다. 오늘은 드립 팁 이야기 하고 싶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세 개는 제가 만든 버프팁이라는 드립 팁이에요. 어, 소재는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의 은으로 사용했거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얘가 은이에요. 좀 광택 많이 나죠? 이 광택을 내기 위해서 많은 작업을 합니다. 지금 왼쪽에 보이는 이 버프팁은 아직 가공하기 전이에요. 이제 이렇게 좀 거친 버프팁을 이렇게까지 광택이 나게, 많이 광택이 나게 작업을 합니다. 근데 은으로 왜 만들었냐는 이제 그런 질문을 해요. 이제 은은 색도 약간 변색되기도 하거든요. 사용하시다 보면. 처음에는 이제 백 퍼센트 은으로 만들었었는데, 은, 백 퍼센트 은은 변색이 더 빨라요. 근데 구십이 점 오 퍼센트는 조금 변색 속도도 좀 느리고 단단하고요. 어, 그렇다고 해서 뭐, 어, 은이 가져야 될 성질을 못 갖는 것도 아니고요. 은은 그러니까 그 비중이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상대적으로 많이 무거운 쇠예요. 그 이야기는 밀도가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거든요. 빈 공간이 없다는. 어, 처음에 이제 우드로 된 버프, 어, 버프팁이 아니라 드립팁을 사용했었죠. 근데 이제 벗겨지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하고, 근데 그거를 이제 자세히 보니까 지금 네, 입에 못 물겠더라고요. 좀 지저분해져서. 근데 이 은이라는 제품은 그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잖아요. 뭐 예전에 임금님 수라상에 이제 김이 본다는, 독이 들었나 뭐가 들었나 확인도 할 수 있고요. 은으로 수저를 만드는 이유도 바로, 어, 이렇게 세균 번식이 좀 은에는 어렵거든요. 밀도가 워낙 높다는 얘기는 그 사이 공간이 없다라는 거예요. 굉장히 이제 맨질맨질한 거죠. 그것도 근데 이렇게 그냥 일 차적인 가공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좀 그 빈 공간이 있으면 이, 이런 데 세균이 살 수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광을 내놓고 이제 밀도가 높기 때문에 이 사이에 어떤 세균들이 들어가서 번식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깔끔한 위생적인 드립팁을 좀 사용하고 싶었어요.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이제 보통 이렇게 타원형의 어, 드립팁을 휘슬팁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건 일반적인 휘슬팁은 아니고 바로 이렇게 좀 이렇게 요 아랫부분이 턱이 있어요. 요, 요 라인이 있어요. 이렇게 안에 들어가고요. 그래서 입술을 물었을 때 이렇게 압력을 유지시켜 줄 수 있어요. 보통 베이핑 하시는 분들이 드립 팁을 좀 꽉 무는 편이 좀 있어요. 그런 버릇이 있어요. 이게 압력이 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입술을 꽉 깨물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. 베이핑 하면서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오랜 시간 사실 고민하고 많은 컨버전 후, 후에 어, 많이 만들어 보고 지금 한 저는 일 년 넘게 사용했거든요. 근데 아직도 불편한 거 잘 모르고 아직도 편하게 쓰는 제 드립 팁입니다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이 드립 팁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렇게 좀 뭐 아직 심란하죠. 지금 이거 보면 이거 이런 걸 어떻게 써 하는 이 이런 드립 팁을 이제 광이 번쩍번쩍 나는 그런 가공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. 참고로 저는 이렇게 세공을 배운 적이 없어요. 이런 광택도 배운 적이 없고요. 근데 이 드립 팁 만들면서 좀 공부를 좀 많이 했거든요. 이 기술자분들 좀 찾아가서 많이 여쭤보기도 하고, 그다음에 따로 이제 공임을 드리러 가면서 저희 작업실에서 오셔서 이제 그 어떻게 이런 광택을 내는지 따로 좀 공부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거기에 필요한 장비들도 직접 만들기도 하고 구매하기도 하고. 왼쪽에 보이는 이 드립 팁은, 이 버프 팁은 이제 금으로 도금한 거예요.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의 그 은을 이제 금 도금을 한 거고요. 그래서 색깔이 좀 금색. 그래서 보통 울템이나 이제 이런 모-, 울템, 그다음에 금색 모드기들이 있잖아요. 근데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은색을 더 좋아해요. 뭐 이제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금색을 사용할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은색 올리면 너무 안 어울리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금색을 올려서 사용을 하긴 하는데, 뭐 그래도 은색을 쓰-, 좀 쓰다가 좀 색깔이 많이 이제 좀 지저분해지고 그러면 치약으로 닦아요. 근데 광택이 워낙 잘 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한 삼십 초, 치약으로 삼십 초만 닦아주면 다시 새 것처럼 번쩍번쩍 할 거예요. 그거는 뭐 장담할 수 있는, 있는 거고요. 좀 지저분한 것들은 광택을 내는데 굉장히 잘 안 나죠. 구석에 막 때도 끼고 뭣도 하고 하니까. 근데 이 버프 팁은 어느 부분도 이렇게 때가 낄 수 없을 만큼 제가 많이 손을 봐서 이렇게 만드는, 어, 드립 팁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, 어, 작업을 하러 갈까요? 이제 다음 작업은 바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몰드로 나왔기 때문에 좀 지저분하거든요. 정원도 안 나오고 여기도 수평도 안 나오고 이 부분도 그렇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 버프 팁 만들 때 사용하는 지그고요. 이렇게 해서 잠가주면 고정이 되고요. 이제 선반에 장착하고 뒷부분부터 작업하겠습니다. 이제 선반에 장착하고 뒷부분부터 작업하겠습니다.
지금 이렇게 이제 일자 평면으로 나왔고요. 아, 정원을 안 잡았네요. 잠깐만. 원을 한 번만 다시 잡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뒷부분이 이제 원으로 잡히고요. 수평 잡고 여기도 수평을 잡고요. 다음 작업은 이제 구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그 인증을 하는 거거든요. 제 개인적으로 인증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렇게 그 찍으면 이제 제 버프팁에 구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이제 인증이 이제 되는 부분이에요.
작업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지금 오링 끼기 전이고요. 세척은 지금 다 한 상태예요. 무화기하고 일차감을 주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그 곡선들을 많이 이 잡아요. 그래서 기성 팁 중에서 이제 이런 곡선 가진 제품을 저는 못 봤던 것 같아요. 있긴 있는데 이제 굉장히 바닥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그 드립 팁은 저는 못 봤고요. 근데 뭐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디자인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무화기가 이렇게 턱이 올라온 무화기들이 있어요. 뾰족하게. 그런 데에는 이제 올라가면 잘 안 어울리는 건 사실이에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판판한 무화기에는 잘 어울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각도가 있는 무화기에는 이제 그래도 괜찮은 애들이 있고 좀 불편한 애들도 있고요. 그래서 지금 드바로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잘 매칭되는 걸로 저는 보여요. 여러분 어떻게 보이신지 모르겠네요. 자, 여기까지 Factory Son의 손정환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